저쪽에 또 거북이가 한 마리 있구만. 저 거북이를 한 대 때려서 절구가 만들어졌어. 아, 잘 만들었어. 뭐 어쩔 수 없지. 자, 지덤님의 탄도학! 나는 안 되는구만. 뭐야 이거. 뭐 이런 게 왔다 갔다 해. 이거 죽은 건가? 아, 꼈네. 좋아. 때려잡아가지고 생선, 아이씨. 갈 순 없지. 함정을 판 것 같은데. 똑똑해. 오, 동료가 됐어. 카르보네미스, 너는 이름을 카르 일 호라고 짓자. 카르 일 호. 얼굴 왜 이렇게 잘생겼어. 넌 내 첫 번째 동료가 된 거야. 일단 여기 가만히 있어. 다른 동료를 만들고 올게. 나한테는 백삼십 개 돌이 있다. 맞아라! 그치? 육지로 올라와! 좋아. 얼굴에 피가 쩔쩔 흐르고 있어. 끝까지 당겨야 피가 더 나는구만. 어, 도망간다. 어, 아까보다 빨리 도망가는데? 자, 뒷다리를 맞춰가지고 쓰러져라. 그치. 아까 과일 많이 주워왔는데 이 정도면은 내 동료가 되기 충분하겠지? 자, 두 마리의 거북이 친구가 생겼어. 외롭지 않겠구만. 아, 집터를 이 안쪽으로 옮길까? 혹시 모르니까 집터를 안쪽으로 옮기자. 이거 안장이 있어야 탈 수 있구만. 토끼다! 토끼는 때려잡아줘야 제, 제맛이지. 토끼한테서는 고기와 가죽을 얻어야 되니까. 이건 뭐지? 마지막 단축키에 과일을 갖다 놓으세요.
좋아. 마지막에 과일을 갖다 놨어. 이. 좋아. 리스 일 호. 드디어 나한테 리스차가 생겼구만. 쓰다듬어준다. 뭔데? 뭔데 너? 끝이야? 뭐 탈 수 있는 것도 아니야? 몰라. 알아서 해. 음, 두 번째 동료가 생겼습니다. 속도 올려주고 무게 하나 올려주고 또 만들 만한 게 화살 하나 만들고 활 하나 만들고. 음, 우선은 이 정도로 만족을 하고 뭐 지금 당장이야. 레벨업이 어 뭐야? 이 코딱지만한 뭐 콤피? 콤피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뭐. 공격해 내 동료. 그치? 그치. 라스 일 호, 어, 리스 일 호. 좋아. 리스 일 호. 오. 리스 일 호 잘하고 있어. 곡괭이로 바꿔 끼고. 야, 야, 너 믿음직스럽잖아. 한 마리 어디 갔어? 세 마리가 넘비지 않았나? 뭐 그건 중요하지 않지. 잡았다는 게 중요하지. 도끼로 잡아야 가죽을 더 주니. 도끼로 때려잡아야지. 그렇지. 똥 한번 싸주고. 여기 또 도마뱀 같은 게 있네. 아까 걔냐? 이. 좋아. 모스. 너는 모스 일 호. 어, 아까랑은 다르네. 좋아. 가자. 너 근데 왜 이렇게 느리냐? 뭘 얼마 처먹었길래 이렇게 무거워? 너 왜 이렇게 살이 쪘냐? 아, 내가 무거워서 그렇구만. 자, 뭐, 좀 있으면 렙업 하니까 기다렸다가 무게를 하나 찍어주자고. 가자. 그만 떠들고 가자. 너는 무게만 찍어. 넌 앞으로 나의 짐꾼이다. 아주 신났구만. 엉덩이 흔드는 거 보니까.
쟤한테 걸리면 죽겠지? 아유, 신났어. 레벨 이십육이야, 순식간에. 아, 토끼도 한번 잡아보자. 어우, 뭐. 좋아, 이거 목도리 도마뱀도 한번 잡아보자. 두 방, 세 방. 오, 좋아, 좋아. 목도리 도마뱀도 뭐 순식간이구만. 모스콥스, 넌 나의 동료다. 잠깐만, 저거 너무 가까운데? 돌아가자. 걔는 여기서 위험을 감수할 필요는 없어. 가자. 우린 다른 길이 있잖아. 안전한 길로 가자. 어. 레벨 이십구. 너 레벨 사백 되면은 쟤 잡을 수 있냐? 그래도 안 될 것 같지? 좋다, 모스콥스. 잘, 잘 길들였네. 토끼도 잡고. 어, 이거 너무 좋은데? 응, 배고프다. 이거를 주면은 과일도 좀 먹고. 내가 먹은 거야? 네가 먹은 거야? 음. 음식도 좀 먹어주고. 레벨이 십육이 되었습니다. 좋아, 점점 강해지고 있어. 대형 보관함 하나 보-, 배우고. 너 또 내 동료가 될래? 자, 리스 이 호. 동료는 많을수록 좋지. 모스콥스가 레벨업이 엄청 빠르네. 무게가 금방 차니까 다시 또 무게를 찍어주고. 어이구, 신났어요. 모스콥스가 있으니까 좋구만. 응? 자, 카르가 렙업을 했네. 카르가 렙업을 한 게 아니라 동료가 됐네. 카르, 인벤토리 됐고, 설정, 이름, 카르 이 호. 좋아, 이거 일행이 너무 많이 만들어지는 거 아니야?
공격해. 피라니아 주제에 감히 내 일행을 건드려? 내 동료를 건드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겠어. 때 잡어. 그치, 피라니아 이씨. 뭐였지? 어디가 또. 아, 나의 생선을 얻었구만. 엄청나구만, 저 거북이들. 물속에서는 완전 깡패구만. 따라와. 가자. 뭐야, 또 여기 왜 싸워? 누구랑 싸우는 거야? 와, 다 때려졌네. 생선, 생선, 생선. 생선 얻을 수 있어. 고기만 먹기는 좀 질릴, 거, 질릴 수도 있으니까 생선을 먹자고. 아주 그냥 물속을 다 헤집고 다니는데 잘하고 있어. 음, 아주 잘하고 있어. 저쪽에 터를 잡자. 승빈님한테 배운 게 있지. 터는 이쪽이 좋다고. 여기에 터를 잡고 늘리자. 확장을 하자고. 일 차 터다. 아까 거기는 실패. 요 정도. 오케이. 이거하고 이거. 오. 하나만 지어. 뭘 많이 짓냐. 좋아. 티티 티티 티티. 자, 다 들어가라. 나중에 유용하게 써줄게. 지금은 다 들어가 있어. 절구? 절구도 만들고 끝에다 만들고 하고 나코베리 있구만. 모스콥스, 모스 일 호가 아까 나코베리를 엄청 캤지. 나코베리와 썩은 고기의 콜라보로 독약을 만들 수가 있지.
엄청 캤구나. 너 일 열심히 하는구나. 아주 섬유밭이네, 섬유밭. 목재도 적당히 캤고, 나중에 이게 다 뼈가 되고 살이 되니까 다 받아놓자고. 여기는 나눌 수가 없네. 이게 꼭 찾으려면 없어. 근데 야, 너무 많다잉. 너무 많아. 음. 누르고 있으면은 싹 들어가는구만. 좋아. 공간이 부족해. 하나 더 만들어야겠어. 집하고 목재. 방금 는 게 집하고 목재인데 뭐. 두 개 만들어, 두 개. 그리고 나코베리를 다 집어넣고 고기를 분해를 하고. 자, 고 좋아. 시간은 내 편이구만. 이제 기다리면 되겠어.